하나님이 아담을 안 말리신 이유. 하나님은 아담에게 단 하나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사탄이 아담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도록 유혹합니다. 사탄이 아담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뱀이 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은 사탄이 아담을 유혹하는 과정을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던 것일까요? 그 해답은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을 이기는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고 가셔서 40일을 금식하게 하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세 가지 유혹을 이기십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시험은 성령님의 계획에 의해 진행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권은 시험을 이긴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시험을 이긴 자 위에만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이긴 자입니다. 시험한 돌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마귀는 기초돌을 시험하는 자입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이 시험하는 자가 아담에게도 갔었던 것입니다. 아담은 반드시 시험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아담이 시험한 돌, 기초돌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왕권을 받기 위한 필수 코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켜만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담이 예수님처럼 시험을 이겼다면 예수님처럼 성령의 능력을 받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이긴 후 곧이어 성령의 능력을 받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오늘날에도 시험하는 자는 우리를 찾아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너의 죄는 그대로 있어.
사탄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씀을 믿는지 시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처럼 사탄의 거짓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처럼 사탄을 쫓아내야 합니다.
사탄아 썩 물러가거라. 나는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다.
사탄은 우리를 찾아와 복음을 의심하게 합니다.
너는 자격이 없어. 평화, 치유, 부요함을 누릴 자격이 없어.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사탄에게 단호히 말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탄아 썩 물러가거라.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을 지켜보고 계십니다.